오늘 제가 온 곳은 어, 가천에 있는 초소 밑 자리입니다. 어, 항촌에 초소가 하나가 있는데 그 바로 밑에 직벽 자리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저기 초소에서 내려오는 길인데 굉장히 가파릅니다. 어, 이곳에 오실 때는 정말 내려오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행히 오늘 이곳에 왔을 때 이 포인트에 어, 조사님들이 안 계셔가지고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 정도인데 이제 해가 어, 뜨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낚시를 해볼 거고요. 어, 우선은 오전에는 들물의 전유동으로 발앞을 노려볼 예정입니다. 어, 지금 들물 상황이고요. 아마 정오까지 들물이 계속 이어질 건데 어, 이곳에서 물이 빠르지만 않다면 계속해서 전유동으로 해보다가 오후에는 이제 먼 거리 장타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도 역시 아버지하고 또 이모부하고 같이 나와봤습니다. 각자 자리를 잡고 이제 낚시를 시작할 건데요. 어, 오늘 조황이 어떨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형이 왔다. 형이 왔다. 버텨라, 버텨라, 버텨라. 버텨. 예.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어, 천천히 해라. 자, 사장님. 해라, 해라. <laughs> 뭐 하나 다시 해라. 음. 자, 행위 환수.
어, 나 힘들다.
<laughs> 한 마리 성공. 응. 자, 마무리하고 빨리 한 마리 잡으세요. 자, 다음 타자가 누굴지. 왔다, 형이 왔다. 아, 채비를 좀 바꿨습니다. 전유동으로 가까이 노렸는데, 아, 이 막대찌가 오늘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전유동보다는. 그래서 저도 벽 가까이 붙이는 게 아니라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사이 정도 거리를 공략을 좀 하려고 막대찌 채비로 바꿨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가 막대찌 이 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 멀리 쳐보려다가 여기 자리가 직벽입니다. 바로 등 뒤에 이제 벽이 있기 때문에 제가 멀리 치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 그 장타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어, 자리가 이래서 여건상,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좀 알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일단은 이 막대찌로 흘려가면서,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다! 이건 왔다! 자, 이모부 왔습니다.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요. 자, 한 마리 했어요. 축하합니다. 지금 좀 전에 그 이석이 한 마리 올리다가 또 빠지셨어요. 어, 전체 그 아까 아버지 고기 잡은 것도 그랬고 제가 빠진 것도 그랬고, 고기가 오늘 입질이 굉장히 약한 것 같습니다. 그 바늘이 설 걸리나 봐요, 입술에. 물이 지금 오른쪽으로 잘 가고 있는데 캐스팅을 한 뒤에 대략 한 제 정면 쪽으로 오게 되면 입질이 들어오기는 들어와요. 근데 이게 음, 잡어 입질인지 아니면 감성돔 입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크릴을 한번 써봤고 또 경단을 써봤습니다. 근데 어, 찌를 한 번에 쭉 가져가는 건 아니고 한번 물었다가 나와버리는, 어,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입질이 온다면, 어, 한참 먹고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 보면서, 어, 챔질 타이밍을 조금 늦춰 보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입질 한 번 더. 입에 안 걸리네요. 왔어요? 와. 자, 아버지 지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사이즈가 한 삼십 중반 되겠는데.
앞에 여, 여 조심하고요. 오, 사이즈 괜찮네. 들어, 어, 어, 들어도 되겠다. 야, 두 마리째. <laughs> 축하합니다. 갔다. 아빠 걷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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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줘. 아, 아, 빨, 아, 빨았어. 에헤이. 아, 또 빨았어. 한점 있어. 바늘이 빠져 잘못 묶었나봐. 아, 바늘이 빠졌어. 네, 이제 낚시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고 위에 올라왔고요. 오늘 낚시한 포인트 간단하게 어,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초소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 사이에 나 있는 골을 따라서 오늘 여기서 낚시를 했고요. 어, 이쪽 편에 저와 이제 형이 낚시를 했고, 가운데 아버지하고 이모부 낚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동생이 낚시를 했는데, 오늘 고기는 이 가운데에서 다 나왔습니다. 가운데 이제 홈통이 조그맣게 있는데 그 주위에서 오늘 고기가 다 나왔습니다. 어, 조금 있다가 계측을 또 해보고 전체적인 조황을 보여드릴 텐데, 수심이 어, 제가 선 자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 한 십 미터 근방에는 수심이 대략 한 팔에서 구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조금만 더 뒤로 한 이십 미터 지점을 던지게 되면 수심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한 십오 미터 전후로 나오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막대찌를 사용해서 빠르게 가라앉혔는데 수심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아버지가 서셨던 자리, 여기서 전방으로 쳤을 때는 대략 아버지께서 한 팔에서 십 미터 정도 주고 낚시를 하셨습니다. 오늘 고기는 대부분이 들물에 나왔습니다. 아침 해창 때 고기가 다 올라왔고요. 어, 중간에 저도 한 번 더, 어, 고기를 건 적이 있었는데 올라오다가 또 대를 세워버렸습니다. 아쉽게 오늘 저는 손맛을 못 봤지만 전체적으로 고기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어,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항촌, 어, 해안의 집부터 대, 돼지 막사나 또 이 건너 이 뒤편에 보면 이제 펜션 밑 자리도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갯바위마다 조사님들이 계시긴 한데 여기서 볼 때는 살림망이 크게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어, 반대쪽에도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어, 오후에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전체적으로 어, 좋은 환경이었지만 아쉽게도 저는 손맛을 못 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낚시를 마무리하고 또 다음번에 어, 새로운 포인트에서 또 다양한 낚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못 보여드린 어, 장타 낚시하는 방법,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어, 포인트에 가서 한번 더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두 마리 좀 크네.
자, 오늘 찍은 감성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형이 잡은 감성돔.
저, 저, 저. 삼십오 도 저, 저, 대가, 대가리 많이 나왔다.
어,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 여기서부터 딱 꼬리까지 삼십오, 삼십오 한 마리.
삼십오. 삼십오.
그 다음에 이거는 아버지가 잡은 거. 자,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삼십칠,
삼십팔인가?
삼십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모부 잡은 거, 이모부 잡은 거.
그것도 삼십구야.
자, 이것도 와우, 삼십, 삼십 한 마리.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이십팔 나옵니다. 총 오늘 네 마리 잡았습니다. 음, 여기 낚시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